신용한의 직관TV.
신용한의 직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용한의 직관TV 경제로 풀어보는 정치 시리즈로 쭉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소비자 관점. 가장 중요한 게 물건을 팔든 요즘은 마케팅의 시대잖아요. 소비자가 가장 중요해서 소비자 지향적 사고의 그 중요성에 대해서 같이 한번 풀어가 보겠습니다. 소비자, 즉 어떤 시장, 마켓 지향적 사고라고 다른 말로 풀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소비자 지향적인, 마켓 중심적인 그런 사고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살펴보고 그게 우리에게 주는 시사점, 정치적 시사점까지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제가 천박하게 전제를 달고, 천박하다는 전제를 달고 말씀드리면 최고의 기술은 잘 팔리는 기술이다. 잘 팔리는 기술이 최고의 기술이다. 제가 어떻게 하다가 30대 초반에 게임 개발업체 사장을 병행하게 됐어요. CEO를. 저는 뭐 게임이나 이런 것들을 잘 할 줄도 모르고 개발은 더더욱이 모르지만 그때 IT 붐이 막 일어나면서 한 그룹에 이제 계열사 사장을 맡으면서 게임 개발하는 쪽까지 이제 병행해서 하게 됐는데, 그때 보니까 우리나라의 유수의 게임을 만든 엔지니어들이 각각 예를 들어서 게임 서버 엔지니어, 그리고 그래픽 디자이너, 뭐 각각의 영역들이 있잖아요. 또 기획자, 스토리라인을 구성하는 사람, 막 이렇게 각 영역이 있는데 대부분이 자기가 최고다라는 자존심, 자부심들이 있어요. 최고의 마스터다, 구루다 해가지고 각각 그 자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것이 잘 매칭이 돼서 최고의 엔진에 최고의 그래픽이 붙고 또 잘 기획된 게임이 붙어서 엔진이 구동되면서 전 세계 동시 접속자 수가 몇백만씩 되고 막 해야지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훌륭하고 개별로 최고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작품을 냈는데 대작이 안 되거나 잘 안 팔리거나 초기에 아예 테스트 베타 버전 상태에서 끝난다든지 이런 것을 몇 번을 경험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보면서 아하, 그렇게 되면 한 번 이게 베타 테스트 이런 단계에서 꺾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추가적으로 더 좋은 그래픽을 입히거나 추가적으로 더 많은 투자를 통해서 어떤 뭐 엔진을 더 성능을 강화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거의 될 수가 없죠. 멈춰버리게 되기 때문에 돈을 벌어서 돈이 돌아야 또 그 다음 단계를 나가는데 그렇지 못한 거죠. R&D에 대한 어떤 집중 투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렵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천박하다는 전제로 최고의 기술은 잘 팔리는 기술이다. 몇 가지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손오공이라는 회사 들어보셨어요? 기억나시나요?
한 15, 16년 전쯤 됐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자녀, 중고등학교 자녀들 어렸을 때 동네 골목마다 전자팽이 기억나시죠? 총으로 쏘듯이 하는 것도 있고 여러 형태가 있었는데 아스팔트 도로 골목골목 시멘트 바닥 위에서 팽이 하면서 서로 쓰러뜨리고 막 경쟁하고 했던 전자팽이 기억나실 겁니다. 그 전자팽이를 만들었던 회사가 바로 손오공이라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많은 엔지니어들이 얘기합니다. 그거 자력, 부력을 이용하고 전자적인 마그네틱 어떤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하는 건데, 아이, 그까짓 게 무슨 뭐 대단한 기술이냐 라고 이제 우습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손오공이라는 회사가 당시에 이 전자팽이라는 아이템 하나로 무려 3천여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위 완구업계에서 신흥 최고의 강자 지위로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합니까? 수많은 매출과 이익이 발생하면서 다시 그거를 R&D에 투자를 하고 선순환이 일어나서 더 좋은 기술, 더 좋은 엔지니어를 채용을 하고 더 좋은 기술을 개발해서 그 다음 스텝으로 또 선점해서 나가고 하다 보니까 한동안 이제 손오공이라고 한번 반열에 올라온 완구업체가 계속해서 히트작을 내고 가게 되는 것이죠. 아마 스크린 골프들 많이 치실 겁니다. 스크린 골프 하면 1인자 어딥니까? 골프존이죠. 그렇죠. 골프존이 대덕에 처음에 이제 연구단지에 들어가서 어떤 일종의 서버와 그 다음에 그 센서 기술이잖아요. 서버 단에서는 여러 가지 데이터를 축적해서 어떤 반복된 학습 능력에 의해서 보여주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센서 같은 경우는 아주 초미세 움직임까지 잡아내서 스윙을 제대로 분석해서 이제 그 결과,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아마 이런 것들이 이제 핵심일 텐데, 처음에 대덕에서 골프존이 이 제품을 출시를 했을 때 수많은 잘난 엔지니어들이 얘기를 합니다. 어이, 저까짓 거 뭐 저런 센서 기술 우리도 별것도 아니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1호점, 2호점 해서 쭉 치고 나가면서 전국을 장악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어느덧 6천억, 1조 막 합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골프존이. 이제는 실내에서 하는 스크린 골프를 벗어나서 수많은 골프 장들을 인수를 해서 골프존 카운티 뭐뭐뭐 이렇게 이름 많이 붙어 있잖아요. 전국적으로 다니다 보면 골프존 카운티 뭐뭐 해서 굉장히 많은 실제 골프장들을 인수해서 운영을 하면서 비 오는 날은 스크린 골프로, <laughs> 날 좋은 날은 실제 골프장에서 수익을 또 창출하는 이런 선순환이 일어났죠. 많은 기업들이 당시에 이거 뭐 별것도 아니야 하고 세컨 티어 2등, 3등으로 올라오던 회사들 대부분 어떻게 됐습니까?
1등의 어떤 브랜드 가치, 마케팅력에 의해서 바로바로 소멸하면서 1등의 입지를 강화해주는 조연 역할을 하기도 했죠. 즉 뭡니까? 그 기술 별것도 아니야 라고 우습게 말했던 사람들, 그러나 잘 팔리는 기술이 결국은 최고의 기술이 돼서 더 승승장구하게 나가는 비결이 됐다. 요코이 군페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 있습니다. 훌륭한 상품이 잘 팔리는 게 아니라 결국은 잘 팔리는 상품이 훌륭한 상품이다. 제가 천박하다는 어떤 장사꾼이라고 하는 그런 전제를 놓고 예를 들면 아주 쉬울 것 같습니다. 꼭 이게 학문적이나 기술적으로 맞는 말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잘 팔려서 돈을 벌게 해주고 그래야 또 그 돈을 재투자해서 R&D를 더 확충을 해서 좋은 기술을 더 만들어내고 훌륭한 기술자들도 많이 뽑고 훌륭한 마케터들도 많이 고용하고 하면서 더 잘 파는 선순환이 일어나게 된다는 말이겠죠. 그만큼 시장이 중요하고 그만큼 소비자가 중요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전 국민의 이제 샵 마켓이라고 하는 다이소. 아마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다이소를 이용해 보지 않은 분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저도 작은 생필품을 살 때 최우선적으로 무조건 생각이 나는 게 다이소입니다. 또 어떤 때는 약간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차를 기다리다가 시간이 좀 남게 됐다. 이러면 일 없어도 들어가서 한 번씩 보게 됩니다. 이러이러한 신제품도 있고, 야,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생활제품 또는 혹 이런 품목까지도 다이소에서 내? 하는 그런 깜짝 놀라는 그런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특이하게 과자 같은 경우도 똑같이 뭐 농심 무슨 뭐 롯데 이런 과자를 파는데 이상하다. 다이소에서 왜 이게 더 싸게? 뭐 혹시나 뭐 사이즈가 <laughs> 다른가? 뭐 이런 생각도 하면서 쭉 구경을 하게 됩니다. 옛날 원달러 샵이라고 이제 미국에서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천냥 하우스 뭐 이런 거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때는 다 뭐였습니까? 가격은 싸지만 품질이 조악하다, 저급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생각들 했는데 지금 다이소 제품 어떻습니까? 대량으로 잘 팔리다 보니까 어떤 구매력이 생긴 거죠. 소위 말하는 bargaining power가 생겼죠. 물류에 대한 이런 시스템도 잘 구축돼 가죠. 그러니까 더더군다나 원가가 절감이 되죠. 생산 원가도 절감이 되고 물류 유통에 대한 원가도 절감이 되고 하면서 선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더 많은 매출, 그걸로 인해서 R&D에 투자하고 그러면서 선순환을 일으키는, 즉 별것도 아니라고 하는 원달러 천냥으로 생각했던 그런 것들이 무려 3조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고 어떤 그 가계 숫자에 있어서도 아주 획기적인, 실제 이번에 보시다시피 이마트 이런 곳은 지금 구조조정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다이소같이 생활 속에 가까이 있는 그런 마켓들은 더 승승장구를 지금 거듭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즉 무엇입니까?
소비자의 니즈를 생활 속에 아주 가까운 곳에서 세세하게 간파를 하고 꼼꼼하게 그들이 진짜 가려운 부분이 뭔지를 체크를 해서 그에 맞게 그 시장에 맞게 제품을 내고 그걸로 반응을 보고 어느 것들이 잘 먹힌다 싶으면 더 강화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진정한 마켓 중심, 소비자 중심의 사고이자 또 기업의 전략이 된 거죠. 지금 대한민국 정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의 국정, 대한민국의 경제 어떻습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최고의 기술이 잘 팔리는 기술, 즉 뭐를 하나 냈을 때 이 시장에 반응해서 이게 먹히지 않는다 싶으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물론 모든 제도를 다 그렇게 한다면 그건 포퓰리즘 내지는 표퓰리즘이 되겠죠. 국가의 백년지 대계도 있습니다. 길게 보고 무조건 뚝심으로만 밀고 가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다소 비판을 받더라도 길게 보고 나중에 역사가 나를 심판하리라 하면서 가야 될 영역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현실입니다. 만약에 대다수의 국민들이 반대를 하고 좋아하지 않고 또 생활에 불편을 끼치고 하는 일이 있다 그러면 그 의견을, 시장 반응을 수렴해서 안 팔리는 물건이다. 그런다면 안 팔리는 정책이다. 피해가 된다. 궁극적으로 봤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저울질을 했더니 마이너스가 된다 라고 한다면 빨리빨리 그것은 개선을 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부자 감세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부의 예산이 부족하다, 긴축 정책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 부자들을 감세한다? 그게 경제 활력도를 높여주면 상관이 없는데 아무런 그런 좋은 쪽에 반응은 없으면서 감세만 된다? 그리고 국민들이 체감적으로 느낄 때 자기한테 해당돼서 오는 게 없다? 이렇다 그러면 다시 대의명분부터 세부적인 스킬까지를 바꿔서 정책을 다시 내야 되는 거겠죠. 결론적으로 최고의 기술이 잘 팔리는 게 아니라 잘 팔리는 기술이 최고의 기술이 된다. 훌륭한 상품이 많이 팔리는 것이 아니라 잘 팔리는 상품이 결국 훌륭한 상품이 된다. 국가의 정책도 결국 마찬가지다. 국민 생활 속에서 또 국가의 미래를 위해서 국민들에게 짝짝 붙고 국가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이런 정책이나 제도가 결국은 잘 팔리는, 소비자가 누굽니까? 국민이죠, 바로. 또 유권자이기도 하죠. 국민들에게, 소비자에게 가장 먹히는, 가장 소비자 지향적인 서비스 경영 시대에 맞는 국가 경영 아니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용한의 직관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